참예수님, 김의태 신부입니다. 본당 신부감으로 만들어주세요. 유월 피정 중 지도 신부님께서 저희에게 부탁하신 말씀이었습니다. 흔히 깜이라는 것은 신랑감, 신부감, 며느리감, 사위감, 장군감이라고 할 때 쓰이는 말로 그 자격을 갖춘 사람 혹은 될 만한 사람을 뜻하는 말입니다. 신입생 일 학년 때부터 본당 신부의 모습을 갖추기란 어려운 일이지만 분명 그들은 조금씩 이 과정에 물들어갑니다. 등원하는 첫날, 신학생은 이십여 년간 함께 지낸 부모님과의 생이별을 경험합니다. 그리고 밤에 눈물을 흘리기도 하지요. 희한하게 일 년이 지나면 늠름한 신학생이 되지만 선배들의 지극한 사랑, 일명 K 예절을 배우며 군대 생활을 준비합니다. 그리고 군대물, 사회물이 잔뜩 묻어있는 학부 삼 학년들은 굳어버린 머리로 철학과 신학이라는 학문을 본격적으로 습득합니다. 학부 사 학년들은 논문 작성과 축제 준비로 자기가 하는 공부, 자기가 운영하는 행사를 경험하게 되지요. 대학원 일 학년이 되면 애덕관에서 성체를 바라보며 매일같이 한 시간 묵상을 합니다. 기도하는 법과 자세를 익히게 됩니다. 그리고 대학원 이 학년이 되면 차부제가 되어 설교, 전례 실무, 전례 교육, 교리교육 실습 등 본당 신부감이 되기 위한 연습을 하게 됩니다. 준비가 잘 된 것 같은데 시간이 흘러 성품 성사를 받는 날이 다가와도 그들은 아주 두렵고 떨린 마음만 가득합니다. 왜 그럴까요? 내가 선택하는 길이 아니라 하느님께서 허락해 주시는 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자신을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하느님을 자랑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본당 신부감이 된다는 것은 보이는 것에 매여 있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것을 추구하고 배우는 사람일지 모르겠습니다. 교리적인 지식과 실무적인 책임보다 오히려 누구보다 겸손한 사제가 되고 기도로 하느님을 찾는 사제가 되고 신자들과 호흡하는 사제가 되는 것일 것입니다.
사제양성 지침서에서 신학생들이 양성의 주인공이 되어야 한다고 말합니다. 양성 책임자들인 저희가 주인공이 되는 것이 아니라 또 신학생들에게 대우받기 위한 것이 아니라 양성이라는 무대에 기꺼이 신부님들이 조연이 되고 조명이 되고 음향이 되고 무대 배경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라는 것입니다. 이는 신학생이 신부가 되어 그저 주인공처럼 살라는 말이 아닙니다. 바로 신학생들이 지금까지 받은 사랑을 신자들에게 잘 전달하기를 바라는 마음이며 신앙 안에서 신자들이 신앙의 주인공이 될 수 있도록 기꺼이 스스로 조연이 되고 무대 배경이 되길 바라는 마음이지요. 어쩌면 본당 신부감이란 신자들을 주인공으로 만드는 사람이 아닐까요?